와, 진짜 치사하다. 치사한 건 네가 먼저 시작했어. 나는 계산만 하는 거야. 한 짓을 생각해. 오늘은 시작이고 앞으로 네가 가져간 식비들 다 받아낼 거야. 두근이 영상툰. 저는 자취하는 대학생이에요. 월말엔 통장 잔고 보며 장보고 돈을 아끼기 위해서 식단표까지 짜가며 냉장고를 채워요. 문제는 언니였어요. 심심하면 찾아와 냉장고 문부터 열고 재료 쓸어 담아 자기 요리를 해서는 가져가 버려요. 그렇게 언니가 떠난 자리엔 과일 껍질, 계란 찌꺼기, 반죽은 말라붙어 엉망으로 해놓고 가곤 해요. 언니, 제발 치우고 가. 아유, 네가 알아서 좀 치워. 참고 또 참았지만 한계가 왔어요. 결국 저는 냉장고를 텅 비워버리기로 마음먹었어요. 아니, 왜 이렇게 냉장고가 텅 비었어? 필요한 건 다 써서 없는데? 그럼 나 뭐 먹으라고? 내가 오면 먹을 것도 좀 놔둬야지. 내 집 냉장고에 왜 네 몫이 있어야 하는데? 아, 진짜 치사하게. 나 요리하려고 온 건데. 지난번에도 김치, 고기, 달걀까지 싹 비워놓고 갔잖아. 뭔 거지도 아니고 왜 맨날 남의 냉장고 털어가는 거야? 아니, 근데 좀 남으면 같이 먹는 거지. 그렇게 아껴. 나는 아껴 살아. 네가 올 때마다 일주일치 식비를 다 털어가는데 내가 돈이 어디 있어서 채워넣어? 5번은? 영수증 보여줄까? 네가 먹은 걸 다 합치면 100만 원은 넘을걸? 에이, 100만 원은 좀... 안 믿네. 난 장 본 거 다 기록해. 얼마나 썼는지 한번 따져볼까? 야, 너 진짜 너무한다. 내가 그렇게 밉냐? 밉다기보다 거지 같아서 짜증나. 거지는 너무 말이 심한 거 아니야? 언니가 기분이 상했는지 말없이 휴대폰을 꺼냈어요. 무슨 생각을 하는지 이미 감이 왔어요. 저는 오히려 이때다 싶었죠. 배달시키게? 당장 먹을 것도 없잖아. 피자나 시켜 먹지 뭐. 그럼 세트로 사이드도 추가하고. 이거 좀 비싼데? 배고프다며. 큰 거 시켜, 큰 거. 잘 먹을게. 야, 내가 사? 내가 왜? 지금까지 네가 쓸어간 내 식자재가 100만 원이 넘는다니까. 오늘부터 네가 사. 야, 갑자기 그런 게 어딨어. 지금까지 항상 말도 없이 갑자기 내 자취방 쳐들어와서 냉장고 다 털어가던 사람이 누군데. 와, 진짜 치사하다. 치사한 건 네가 먼저 시작했어. 나는 계산만 하는 거야. 한 짓을 생각해. 오늘은 시작이고 앞으로 네가 가져간 식비들 다 받아낼 거야. 됐어. 그냥 안 먹어. 이미 결제 눌렀어. 취소는 안 돼. 야! 맛있게 먹자. 내 식재료 갚는 첫날이니까.
그날 이후 냉장고는 평온했어요. 만나면 언니 폰 가져가 배달을 시켰거든요. 이제는 제가 본가에 내려가는 날도 일 있다며 집을 비우곤 하더군요.